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엘림에서 떠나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니 애굽에서 나온 후 둘째 달 십오 일이라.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그 광야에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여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여섯째 날에는 그들이 그 거둔 것을 준비할지니 날마다 거두던 것의 갑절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저녁이 되면 너희가 여호와께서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을 알 것이요 아침에는 너희가 여호와의 영광을 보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가 자기를 향하여 원망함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이기에 너희가 우리에게 대하여 원망하느냐? 모세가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저녁에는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이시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자기를 향하여 너희가 원망하는 그 말을 들으셨음이라. 우리가 누구냐? 너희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모세가 또 아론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기를 여호와께 가까이 나오라. 여호와께서 너희의 원망함을 들으셨느니라 하라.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의 원망함을 들었노라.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의 하나님인 줄 알리라 하라 하시니라. 저녁에는 메추라기가 와서 진에 덮이고 아침에는 이슬이 진 주위에 있더니 그 이슬이 마른 후에 광야 지면에 작고 둥글며 서리같이 가는 것이 있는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여 서로 이르되 이것이 무엇이냐 하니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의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하였더니 그 거둔 것이 많기도 하고 적기도 하나 오멜로 되어 본즉 많이 거둔 자도 남음이 없고 적게 거둔 자도 부족함이 없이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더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아무든지 아침까지 그것을 남겨두지 말라 하였으나 그들이 모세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 더러는 아침까지 두었더니 벌레가 생기고 냄새가 난지라. 모세가 그들에게 노하니라. 무리가 아침마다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거두었고 햇볕이 뜨겁게 쬐면 그것이 쓰러졌더라. 여섯째 날에는 각 사람이 갑절의 식물 곧 하나에 두 오멜씩 거둔지라. 회중의 모든 지도자가 와서 모세에게 알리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라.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 그들이 모세의 명령대로 아침까지 간수하였으나 냄새도 나지 아니하고 벌레도 생기지 아니한지라. 모세가 이르되 오늘은 그것을 먹으라. 오늘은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오늘은 너희가 들에서 그것을 얻지 못하리라. 엿새 동안은 너희가 그것을 거두되 일곱째 날은 안식일인즉 그 날에는 없으리라 하였으나 일곱째 날에 백성 중 어떤 사람들이 거두러 나갔다가 얻지 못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어느 때까지 너희가 내 계명과 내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려느냐. 볼지어다 여호와가 너희에게 안식일을 주므로 여섯째 날에는 이틀 안 양식을 너희에게 주는 것이니 너희는 각기 처소에 있고 일곱째 날에는 아무도 그의 처소에서 나오지 말지니라. 그러므로 백성이 일곱째 날에 안식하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그 이름을 만나라 하였으며 가시같이 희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았더라. 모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이것을 오멜에 채워서 너희의 대대 후손을 위하여 간수하라. 이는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 광야에서 너희에게 먹인 양식을 그들에게 보이기 위함이라 하셨다 하고, 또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항아리를 가져다가 그 속에 만나 한 오멜을 담아 여호와 앞에 두어 너희 대대로 간수하라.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것을 증거판 앞에 두어 간수하게 하였고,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 오멜은 십분의 일 에바이더라. 아멘. 십육 장입니다. 앞장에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 생활은 원망과 불평으로 얼룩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여기에도 먹을 양식이 없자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들이 왜 이렇게 불평을 합니까? 왜 이렇게 원망을 합니까? 이들이 과거 지향적인 삶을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거에는 우리가 잘 먹고 잘 살았는데, 괜찮았는데, 형편이 상당히 좋았는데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서 여기에 나왔다. 그래서 어려워졌기 때문에 이들은 툭하면 하나님 앞에 불만을 토로합니다. 불평을 내기 시작합니다. 먹을 것이 없다고 오늘은 이렇게 불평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만 성경에는 욥은 정말 어려운 일을 당했지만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잠언 십구 장에 보면 미련한 사람들이 원망한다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 원망하다가 멸망당하였나니 원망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원망하는 자는 심판을 받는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누구를 탓하는 것은 별로 우리에게 유익이 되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 지금까지 살면서 혹시라도 원망하신 적이 있습니까? 불평하신 적이 있습니까? 신앙생활 하면서도 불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불평을 제거해야 합니다. 원망하는 마음을 바꿔야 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바꿔야 합니다. 원망할 때 하나님께서는 만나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메추라기를 주셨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양식을 비같이 내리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합니까? 자기 백성을 그래도 불러냈기 때문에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양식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양식을 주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하기 위해서 하는 방편으로서 만나를 내려주신 겁니다. 매일같이 양식을 거두되 일곱째 날에는 거둔 것에 갑절을 거두리라 하시고, 이렇게 안식일 날 되는 날은 준, 양식을 주시지 않았습니다. 거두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얼마나 안식일을 준수하는지라고 보고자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원망을 들으시고 저녁에는 고기를 주어 먹게 하셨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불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의 원망 섞인 것이지만 소원을 들어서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자기 백성의 양식을 하나님은 책임지고 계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기도문에도 보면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사람에게 양식이 되신 예수님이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양식을 주셔서 지금까지 굶주리지 않게 하시고 모든 문제를 잘 해결하며 살아올 수 있는 귀한 은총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습니다. 근데 훗날 이것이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뭐라고 대답을 해야 됩니까? 이걸 간수를 해서 하나님께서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양식이다라고 후손들에게 가르쳐 줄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애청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양식으로 주셨습니까? 지금 여기에서는 말씀 만나를 양식으로 주셨다고 하면 만나를 통해서 가시같이 이고 맛은 꿀 섞은 과자 같은 그 맛있는 만나를 주셨다고 하면 무엇을 가리키고자 하신 것입니까? 말씀의 맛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가르치는 만나는 후일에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칩니다. 잠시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만나는 하나님이 주셨고 하늘에서 내려왔고 생명의 양식으로 그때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기적적인 방법으로 주신 겁니다. 신비한 방법으로 주셨어요. 왜냐하면 자고 일어나면 이슬과 함께 내렸는데 이슬이 사라지고 난 다음에 보니까 둥글게 생긴 만나가 있었습니다. 가져다가 가루를 만들어 삶기도 하고 그리고 떡으로 만들어 먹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것을 사십 년 동안 먹고 살 수 있도록 만들어 주셨습니다. 기적적인 방법으로 주어진 이 만나는 각 사람들의 양식을 충족시켜 주셨습니다. 단맛이고 말씀에 따라서 그들은 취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지속적으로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욕심내봤자 벌레가 생겨서 더 이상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사십 년 동안 노력하지도 않고 밥값도 지불하지 않고 은혜로 주신, 공짜로 주신 이 양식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런데 신약 성경에 넘어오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라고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두 번째 만나입니다. 이 만나는 먹으면 배고프지 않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에 보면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내가 주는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배고프지 않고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다라고 영생하시는 떡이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사십 년 동안 먹다가 없어진 만나가 아니라 오늘 우리는 영원히 먹으면 영원히 먹어도 사라지지 않는, 영원히 먹어도 배고프지 않는, 영원히 마셔도 목마르지 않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만나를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오셨고 생명의 떡으로 오셨습니다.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오시고 하나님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나시고 활동하셨습니다. 인간의 지혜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인간의 방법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방법으로 오셔서 삼 년 동안 생명의 말씀을 전해주시고 지금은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속에서 생수의 강이 계속해서 흘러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지혜로는 알 수가 없습니다. 사람의 방법으로는 어떻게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따라갑니다. 믿는 자에게 만족을 줍니다. 믿는 자에게 구원을 줍니다. 예수 믿는 자에게 심령의 달콤함과 심령의 만족을 가져다 주는 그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을 믿는 그 사람들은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영적인 생명을 얻어서 그들은 가라지 않습니다. 그들은 피곤하지 않고 그들은 모든 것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영생의 만나, 생명의 떡인 만나를 오늘 우리는 말씀으로 먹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시간 생명의 만나를 여러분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생명의 만나를 읽고 있습니다. 낭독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만나를 우리는 읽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전하고 아멘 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는 우리의 삶 속에서 목마르지 않는 삶을 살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인생의 생명의 떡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누구나 다 가라지 않는 영생, 갈증이 없는 영생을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후 네 시 십오 분을 기대하십시오. 오후 네 시 십오 분에 알람을 맞추십시오. 오후 네 시 십오 분에 찾아오십시오. 성경 통독 오백 독 이상을 하고 있는 저와 함께 여러분의 진정한 생명의 만나의 파괴력과 만나의 위대한 역사, 다이나믹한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역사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만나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영생의 떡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영생을 얻고 구원을 얻으며 놀라운 역사를 영생하도록 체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